지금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자리에 서주시면 큰 박수로
이렇게 허리를 의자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등에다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자, 편안하게 이렇게 나도 붙일 테니까 이렇게 붙이고 앉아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청년 경찰관들 보니까 태권도 국가대표, 또 경찰 입직 전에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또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분들, 또 변호사, 또 보이스피싱 AI 그 모델을 또 개발하신 분, 또 시각 디자이너 이런 다양한 경험을 가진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그 경력을 보니까 몇 시간이라도 여러분들하고 아주 대화하고 싶을 정도로 저도 궁금한 게 많고 그렇습니다. 이 치안 현장이라는 게 저는 여러분 같이 일선 현장에서 현장 대응을 하지는 않고 이제 법을 위반한 사람들을 조사해서 소추하는 일을 오랜 세월 해왔습니다마는 그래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오랜 세월 대해왔기 때문에 일선 현장에서 우리 경찰관들이 얼마나 힘들고 또 난감한 상황에 자주 처해지는지 그 입장을 제가 그래도 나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것이 우리 경찰이 더 과학 기반 위에서 더 전문화돼야 된다. 그래야 또 경찰관들이 업무에 대해서 보람을 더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갑자기 무슨 위급 상황이 생겨서 병원에 응급 구호 요청을 했는데 이제 앰뷸런스하고 이제 의사들 구급 요원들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좋은 장비를 가지고 아주 전문적으로 그 위급 상황들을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걸 보면은 그 환자나 그 가족들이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마음이 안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떤 그 치안 위급 상황에서 경찰에 연락을 했는데 현장에 달려온 경찰이 어떤 우수한 장비를 가지고 또 아주 전문가답게 노련하게 이 현장 상황을 대처를 하는 걸 보면은 국민들이 그 경찰과 그 치안 능력에 대해서 많은 신뢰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하시는 것도 더 보람이 있고, 그래서 저는 우리 경찰이 지금 치안 상황과 또 이 인권 기준이라는 게 워낙 높기 때문에 법 위반 이 상황에 아주 유효 적절하게 대처하면서도 또 개별적인 특성과 인권을 그 기준을 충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과학 기반과 이런 그 전문가 양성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경찰 우리 일선 그 치안 현장에 있는 분들이 업무가 다양합니다. 현장에 바로 대응하는 팀부터 아까 우리 전찬우 저기처럼 이제 뭐 특공대 출신도 있고 또 뭐 이런 사이버라든가 디지털 전문가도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한 분야의 또 전문가로서 계속 성장해 나가야 된단 말입니다. 또 수사에서도 그 우리 국과수의 근무도 우리 문혜림 순경은 그쪽에서 주로 DNA 뭐 바이오 이런 쪽 했죠.
예, DNA 품질 관리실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또 물론 치안 경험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전문 분야로 나아가려 그래도 치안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그 또 전문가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그 졸업 축사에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로 커나가는 데 필요한 이런 재교육 그 지원을 하여튼 임기 중에 좀 많이 책정을 하고 이런 프로그램도 많이 만들고 이렇게 해서 우리 경찰과 경찰청과 행안부에서 좀 이런 거를 좀 잘 그 계획을 세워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대한민국의 미래, 경찰의 미래를 이끌고 나갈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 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경찰은 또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느냐에 대한 여러분의 그 꿈과 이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청년들의 상상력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기성세대가 됐을 때 대한민국의 현실로 그냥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선 치안 업무를 하면서도 자기 일에 대해서 어떤 풍부한 이런 상상력을 놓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처음에 그 이제 대통령 일정을 이제 계획을 하면서 중앙경찰학교 졸업식, 그래서 뭐 가야 된다, 뭐 지금 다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내년에 가야 된다, 뭐 이랬는데, 아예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서 왔는데, 오늘 막 여러분들 졸업하는 우리 새내기 경찰관들하고 여러분들 만나니까 뭐 쌓인 스트레스도 풀리고 저 자체가 일단은 기분이 좋습니다.